비만으로 고생하신 분이 많죠. 다이어트 하신 분도 많습니다. 저는 다이어트가 이렇게 힘든지 몰랐습니다. 아침만 먹고 점심 가볍게 저녁은 먹지 않고 하루 한 끼 다이어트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 힘듭니다. 제가 왜 다이어트를 하냐면요, 혈압이 매우 높았기 때문입니다. 의사께서 다이어트를 하라고 하는데 잘 몰랐는데 어느 날 문득 저녁을 안 먹고 잠을 잤더니 아침에 일어나니까 몸이 그렇게 가볍고 기분이 그렇게 상쾌한 줄 몰랐습니다. 그 후로 저는 다이어트가 시작되었습니다. 다이어트는 정말 힘듭니다. 근데 우리는 이 다이어트를 자동 다이어트 하는 방법이 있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자동 다이어트가 될까요? 그런 이야기 좀 해보겠습니다. 개인으로만 먹는 자 비만, 함께 먹는 자 자동 다이어트. 필요 이상 먹으면 몸 살찌고 심장 허파 등이 힘들어진다. 함께 나누면 필요한 양만 먹어 심장 허파 등이 휴식을 가진다. 나누면 심장 허파는 즐거워한다. 나누면 심장 휴식, 심장 행복. 함께 살면 심장 휴식, 심장 행복. 네, 저는 그런 거를 문득 알게 되어서 Righteous soul TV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 나눕니다. Righteous soul 티비는 내면이 조용하고 깨끗하고 청정해서 그곳에서 살짝 올라오는 느낌을 받은 그 느낌은 살리는 느낌이잖아요. 그 창조적 지식으로. 그래서 이웃과 함께하고 이웃을 돕고 이웃을 참 사랑하며 사는 그러한 의로운 영혼으로 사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첫날입니다. 함께 살면 심장 휴식, 심장 행복, 함께 먹는 자 자동 다이어트. 네, 저는 그런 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Righteous soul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Righteous soul 구독자 여러분 덕에 정말 많은 방송을 하고 있고, 제가 그렇게 평생 하고 싶었던 창조적 지식을 공유하면서 그런 많은 그 강의, 이야기 뭐 이런 걸 하고 있습니다. 원 없이 하고 있습니다. 행복합니다. 저는 이 세상에 사는 소망이 있습니다. 이 세상 다 살고 나서 의로운 영혼의 세상으로 가는 것입니다. 이런 게 있잖아요. 제가 유튜브에서 올린 이야기인데요. 늙어가는 것은 숙성이 되고 발효가 되는 것입니다. 발효가 된다는 것은요, 썩지 않는다는 뜻이거든요. 젓갈이 발효가 되면 모든 음식에 들어가는 뭐죠? 기본 요소가 됩니다. 인간이 발효가 되면 모든 삶에 있어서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고 절대로 맛이 있는, 정이 있는, 사랑이 있는 그렇게 살 수 있으니까요. Righteous soul 티비는 함께 먹는 자로, 자동 다이어트로, 그래서 함께 살면 심장 휴식, 심장 행복, 나누면 심장 휴식, 심장 행복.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산다는 것은 적당히 먹고 나눠서 다른 사람도 먹게 하고 다른 사람과 함께 살면서 이웃이랑 함께 살면서 서로 존중해주고 좋은 매너로 그러면 그 삶이 정말 기쁨이거든요. 참 신기하게도 그 우리는 많이 가지려고 하잖아요. 많이 가지긴 좋아하지만 나누기에 인색하거든요. 이게 매우 강력한 메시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이 가, 가지고 나누기를 인색하면 비만이 걸리고요. 가진 것이 많은지 적은지는 모르지만 함께 나누고 함께 먹는 자는 자동 다이어트가 되니 심장이 즐겁습니다. 심장이 즐거우면 심장 휴식을 취하면 어떻게 되죠? 혈압이 없습니다. 피, 피 줄기들이 모두가 정상이죠. 그럼 몸이 즐겁습니다. 그리고 사는 게 즐겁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렇게 필요 이상으로 혼자만이 가지려고 할 필요가 없잖아요. 조금 나누면서 이웃을 배려하면서 이웃을 도우면서 그렇게 살면 내가 건강하고 내가 이웃과 함께 사니까 즐겁고 그게 뭐예요? 사람 살아가는 맛이잖아요. 사람 살아가는 맛은 어디 나와요? 젓갈에서 나오듯이 인간이 발효가 되고 숙성이 돼야 맛이 나오잖아요. 그렇게 하면 어떡해요? 막 먹어버리면 숙성은 안 돼요. 소금, 짠맛, 힘든 맛, 고단함, 고통, 이 많은 걸 겪어가면서 발효가 되는 것 아닐까요? 소금을 치면 그 짠맛이 발효 음식을 만들잖아요. 인생도 늙어가는 과정 속에서 수많은 짜고 맵고 힘든 그 절망한 순간, 그런 거 다 극복하고 그래서 발효가 된 거잖아요. 발효가 되면 맛있는 음식이 되는 거잖아요. 발효가 된 인간은 맛있는 인간입니다. 맛있는 인간은 함께 먹는 자이고 자동 다이어트가 되는 인간입니다. 그리고 맛있는 인간은 많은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외로울 틈이 없어요. 항상 즐겁게 살 수 있습니다. 그게 뭐죠? 그 시작이 뭐죠? 그 슬로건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함께 살면 심장 휴식, 심장 행복. 감사합니다.